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Merry Christmas. 저를 보시고요. 내가 아주 아름다운 넥타이를 맸습니다. 어제는 이렇게 가렸었거든. 그래서 <laughs> 오늘 쫙 보여주려고 이렇게 어제 가려가지고 못 봤는데 <clears throat> 한국은 화이트 크리스마스라는데 여기는 뭐야, Raining Christmas 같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넥타이를 지금 천국 가신 데릭 존스라고 하는 웨일시 목사님이 우리가 웨일시에서 살다가 런던으로 떠난다고 하니까 이걸 갖고 왔어요. 참. 그래서 그분을 생각하면서 매일 때마다 꼭 크리스마스 때 먼저 천국 올라가 계신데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은 지금 시간이 어떻게 돼요? 나는 가능하면 좀 예배를 이렇게 짧게 드리려고는 않지만 오늘은 어제도 예배 드렸고 오늘 성탄절이니까 할렐루야, 어서 오세요. <laughs> 자, 지금 내가 눈이 어두워서 때로는 이렇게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 머릿속에 들은 대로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나님 말씀, 여러분들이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않겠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 그대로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께 경배합시다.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나는 코리안인데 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께 경배할까? 근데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된 사람들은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도 우리가 유대인의 후손이라고 꼭 피하지는 않아도 된다고 나는 봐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다. 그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구원받고 선택받은 백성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우리가 이 성경을 믿으니까 실제 우리가 Judaiser가 된다, 유대인이 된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오늘 성경 그대로 보면 마태복음 2장에 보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께 경배합시다 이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그럼 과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예수님께서는 메시아신데 이 메시아의 탄생과 그 다음에 세 종류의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헤롯이라고 하는 왕이 나오는데 이 헤롯 가문이 예수님 탄생 전후로 유대 땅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되고, 실제 예수님이 탄생할 때 <clears throat> 이제 좋지 않은 일들을 행했던 그런 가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 헤롯은 원래 헤롯 가문은 성경에 보니까 이 사람들은 이두메 왕조라고 그래요. 그 이두메인데 그 조상이 누구냐면 <clears throat> 에서. 그러니까 이삭의 아들이 둘이 있었죠. 에서와 야곱이 있었는데 에서의 후손들이 누구냐면 나중에 이제 그렇게 들어가서 에돔. 그래서 그 후손들이 이두메. 그래서 그 이두메 가운데 누가 나오냐면 오늘 성경에 나오는 헤롯의 아버지의 그 족보가 시작돼요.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2장에 나오는 헤롯 왕 때라 할 때는, 야, 이 헤롯이 무슨 헤롯이야 할 때 이 헤롯은 왕으로서 황제로 등극하는데 이 아버지, 할아버지가 사실은 헤롯 가문을 시작하게 돼요. 그 역사적으로 보면 한 BC 74년도부터 이렇게 시작돼서 내려오면서 여기에 나오는 헤롯은 그 아버지, 그 할아버지, 아버지를 이어서 원래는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사람이었고 그 형은 예루살렘 지역을 다스렸는데 형보다 이 통치력이 뛰어나가지고 자기 지역에 다른 대적들이 왔을 때 잘 물리쳤어요. 그러는 바람에 그가 이제 아버지를 이어서 유대 전체를 이제 맡는 왕으로서 로마가 그에게 허락을 해주게 돼요. 그래서 드디어 헤롯 왕이라는 이름이 붙고 헤롯 대왕이라는 이름이 붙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의 통치는 BC 한 37년부터 예수님이 탄생할 시점인 BC 한 4세기까지 이 헤롯이 이제 통치하게 되는 그 장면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헤롯은 첫 번째는 아버지가 뭐냐면 이름이 안티파트 1세고, 그 다음에 아버지는 안티파트 2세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아들 파세알과 헤롯이 나오는데, 파세알 형은 이제 역사로 사라지고 갈릴리 지방을 다스렸던 이제 그 헤롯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유다 전체를 이제 다스리는 왕이 됐다는 사실이에요.
그때부터 헤롯 가문의 왕과 황제라는 이름이 붙어가지고 이제 한동안 한 AD 90년대 전후까지 유대 땅에서 자기의 이름을 이렇게 유지했던 그런 왕이었어요. 자, 그렇게 보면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예수님의 탄생은 구약으로부터 적어도 BC 한 8세기, 800년 전후부터 이러한 메시아가 그 다음에 처녀를 통해서 그 다음에 성령으로 잉태돼서 그가 태어날 거라는 것을 오래전부터 예언했어요. 그리고 예언된 것이 헤롯 대왕 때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가 보통 AD 그 다음에 BC를 따질 때 Before Christ고 Anno Domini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때 AD 1로 잡는데, 사실 예수님의 그 태어난 연대를 학자들은 볼 때 BC 4세기로 보거든. 그러니까 이 헤롯 대왕이 이제 그 가문의 세 번째로서 왕이 되고 대왕이 됐던 헤롯이 BC 37부터 AD BC 4까지 예수님 탄생 때까지 딱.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예언된 대로 역사적으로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예수님 탄생은 그냥 예언되어지고 사람들이 지어내지고 그냥 하나의 역사, 어떤 하나의 그 뭐랄까 그 소설로 쓰여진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됐지만 헤롯 대왕 때에 확실하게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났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났냐면 역사적 근거를 보면 헤롯 대왕 때 태어났다. 분명하게. 그 헤롯은 역사적인 인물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분명하게 유대 땅을 로마의 이제 그 허락을 받아가지고 BC 4세기까지 적어도 한 34, 5년 동안을 유대 땅을 통치했던 왕이었다. 확실하게. 그리고 2절에 이제 이렇게 나와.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그러니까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한 것은 확실하게 구약, 미가서 같은 데서도 분명히 말해요. 작은 고을 에브라다야 베들레헴 떡집이라는 그곳에 태어날 거라고 약속했는데, 태어난다고 했는데 그럼 과연 어느 통치 시대에 태어났을 거냐 했을 때 태어났던 정점에 헤롯 대왕이 그때 통치하던 시기였다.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언됐던 그 예수님의 탄생이 헤롯 대왕이 통치하던 유대 땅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걸 확실하게 역사적인 근거를 가지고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이 정도면 믿어야 되죠. 근데 사람들은 그것도 나 부정한다. 그럼 안 되죠. 역사적인 근거로 헤롯 대왕 때 일어난 일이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의 탄생은 옛날 이야기로 하나의 전설적인 이야기가 아니다라고 하는 걸 확실하게 여기에서 역사적 근거를 가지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보면 그것이 하나의 전설적인 이야기냐 하나의 소설 픽션이냐 할 때 우리가 논픽션이다 할 때는 분명한 evidence와 증거가 있으면 소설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확실한 헤롯 대왕 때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했는데 그때가 헤롯 대왕 때 태어났다. 분명하게. 그리고 역사적으로 헤롯은 분명히 존재했던 유대 왕이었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리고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그러니까 박사들은 동방의 박사들을 말하는 거죠. 역사적으로 보면 반드시 확실하게 일어났다는 거. 두 번째는 <clears throat> 그는 누구이냐? 그는 누구이냐가 할 때 성경에 보니까 왕이라는 거예요. 왕. 그래서 유대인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사람들은 야, 요셉이 목수고 마리아가 어린 계집종이고 가난한 사람이고 지금 베들레헴에 왔는데 자기 고향에 왔는데 누울 곳도 없어가지고 마구간에 눕고 있어. 보잘것없는 존재야. 사람들은 이렇게 세상의 시각으로 분명히 판단하고 볼 수 있었지만 동방의 박사들은 오랫동안 왕이 나실 걸 알고 별을 따라서 오랜 시간, 그 다음에 수천 킬로를 따라서 지금 온 거예요. 그러면서 분명히 말하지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성경은 예수님을 왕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예수님을 왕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도 그렇게 믿고 있지만 성탄절은 뭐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왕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예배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날이 아니고 우리의 즐거움을 위해서 존재하는 날이 아니고 왕 되신 나의 구세주를 예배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오늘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러잖아. 박사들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뭐로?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왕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왕으로 여기고 그분을 모시고 그분에게 worshiping하는 거예요. 경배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갖는 믿음의 근본입니다. 누구를 예배하냐 할 때 그냥 나를 위해서 예배해, 내가 어렵고 힘들어서 나의 어떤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예배, 그게 아니에요.
기쁠 때나 또 즐거울 때나 조금 어려움이 있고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도 우리를 근본적으로 죄와 어두움 속에서 빛과 생명으로 인도하러 오신 평강의 왕 되신 그분을 왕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모시고 그분을 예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경배하는 거예요. 경배가 뭐야? Worship him. 그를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차가 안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여행 중에 이렇게 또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우리의 priority는 뭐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왕 되신 그분을 우리가 예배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왕 되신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죠? 왕이시다. 그러니까 그 말은 또 뭐냐? 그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빌립보서 2장에도 보니까 그분은 원래 하나님이셨어, 근본. 근데 그 근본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잠깐 뒤로 하고 연약한 육신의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아들의 신분으로 이 땅에 나으셨다고 했어요. 그건 뭐냐? 죄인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비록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다. 그렇게 나왔어요. 보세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는 여러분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구원자. 그 다음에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하심이라. 그러니까 저희 백성이라고 할 때는 물론 성경이 기록될 때 어떻게 보면 육신적으로 보면은 유대인을 가리키지만 왜 유대인이 존재했냐면 자기들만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으로 천국 가라고 한 게 아니라 그들은 제사장적인 임무를 받은 자들이에요. 먼저 하나님이 선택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을 어떻게 구원하실지, 누구를 통해서 하실 것인지를 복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주라고 제사장, priest의 역할을 하라고 했는데 그걸 안 한 것이 그들에게 책임이 이제 책임을 회피하게 된 거예요. 직무유기를 한 거야. 자기의 듀티가 있는데 그것을 회피했어요. 그래서 보세요. 자, 그분은 <clears throat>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고 또 모든 사람들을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할 자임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오심으로 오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예. 이게 가장 큰 힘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어딜 여행할 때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가진 노잣돈이 좀 든든하고 어디 가면 누가 나를 리셉션 해주고 에스코트 해준다고 하면 처음 가는데도 든든해요. 아, 내가 거기만 가면 누가 나와서 나를 기다린대. 든든한 거야. 누가 나와 함께 한다는 거. 그죠? 근데 거기 갔는데 아무도 나를 기다리는 사람도 없다고 생각하고 누가 나를 거기에서 가이드 해주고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면 괜히 가면서 불안해요. 근데 내가 처음 가는데도 아, 가기만 거기 딱 도착만 하면 누가 나와 기다린대, 누가 나와 함께 해줄 거래. 그때부터 그러면 여러분 마음 편하게 가게 돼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큰 은혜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믿음만 갖고 살아가면 여러분 사람 보고 환경 보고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어려운 일은 만날 수 있지만 근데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셨냐? 예수님이 우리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 함께 해주셨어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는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크리스마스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배합시다. 아멘. <clears throat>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누구냐? 왕이시고 하나님이셨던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나왔어요. 자, 뭐라고 나왔냐면 유대인의 왕이 나신 이가. 자, 이것을 듣고서 지금 난리가 났죠. 그러면 이 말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 그 헤롯 대왕은 반응이 어떻게 됐냐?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경배하기보다는, 보세요. <clears throat> 이 목자들은 멀리서부터 유대인의 왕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는데 헤롯 대왕은 듣고 그때부터 어떻게 하면 죽일 것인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자, 세 번째는 <clears throat> 크리스마스는 유대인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이제 경배드리는 것인데, 그럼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세 종류의 사람을 보는데, 이제 그 동방 박사들을 보고, 그 다음에 헤롯 대왕을 보고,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을 우리가 볼 때, 저와 여러분들은 이 크리스마스를 예수님께 경배하자고 하는 의미 가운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는 것 가지고 우리가 경배하지 않으면 헤롯 같은 사람으로 마지막 끝날 수가 있어요. 헤롯은 다 알았어요. 야, 불러놓고, 야, 저 사람들이 지금 와서 내게 유대인의 왕이 어디에 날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 학자들을 불러 물어보니까 저 유대 땅 베들레헴 작은 고을에 그분이 태어난다고 구약에 오래전부터 예언됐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래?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섬기면 헤롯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 가지도 않고 탄생한다고 하는 그 시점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까만 생각했던 거죠. 자, 어쨌든 예수님은 누구냐면 왕이시고 신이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럼 오셨느냐? 다른 거 없어요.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러 이 땅에 오셨어요. 좀 아이러니하죠? 오래 살아야 되는데. 그분의 목적은 십자가에 죽으러 오셨는데, 이 말을 들을 때 우리들 가운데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참 바보 같은 것을 하셨군요. 이렇게. 에? 방법이 꼭 그것밖에 없었을까요? 안 죽고 짱 해가지고서나 나를 따르라 믿으라 하면 온 세상이 믿게 만드는데 왜 뭐 인간의 몸을 입고 고통 가운데 오시고 누울 곳도 없어서 마구간에 누우시고 끝내는 뭐 좀 시간이 지나면서 잘 될 줄 알았더니 어렵게 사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건 뭐야? 이렇게. 그런데 우리의 인간의 짧은 머리로서는 창조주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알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 모든 방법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명한 사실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구원하러 내 아들 예수를 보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어린 아이들이 부모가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 다 이해하면 좋을 텐데 철이 들기 전까지는 부모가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 도저히 이해 못하기 시작하는 사람일수록 부모와 마찰이 생기고 반항하고 때로는 큰 문제가 돼요. 근데 <clears throat> 내가 다 이해가지 못해도 내 부모님이 나를 사랑해서 이 방법을 선택한다고 믿으면 처음에는 잘 이해가 안 가도 그 어린아이에게, 그 자녀에게는 유익이 돼요. 근데 아니 말이야, 내 머리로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이렇게밖에 할 수가 없어. 내가 원하는 건 왜 안 들어주고. 근데 부모님은 이 아이가 성장하는 나이의 단계별로 이 아이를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나이가 들고 나중에 어른이 되고 나면 아, 우리 부모가 나를 진짜 사랑했구나. 그때가 와요. 그렇죠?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왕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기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런 왕이 어디가 있어요? <clears throat> 만약 이런 왕이 있다면 아마 훗날 역사에 다 위대한 왕으로 기록될 거예요. <clears throat> 아프리카에 가보니까 짐바브웨가 옛날엔 잘 살았대요. 아프리카에서. 근데 무가비가 정권을 잡고 수십 년 동안 독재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비참하게 끝난 이후에 백인들이 다 떠난 다음에는 그 짐바브웨가 너무 못 살게 지금 어려워졌어요. 너무 어렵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옆 나라로 난민으로 와서 보니까 <clears throat> 자기들은 안 돼. 우리가 외국 사람들이 우리 보면 다 이해 못해. 한국 사람인지 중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근데 우리는 알잖아, 대충. 아프리카 사람들도 자기들끼리 알더라고. 어떻게 구분했더니 자기들끼리 다 안 돼. 이렇게 생김새 보면 요건 South African, 요건 짐바브웨, 요건 저 보츠와나. 그러면서 말씀하더라고. 이렇게 삐쭉하게 어떻게 나온 건 어디 사람, 이렇게 생긴 건 어디 사람. 그래가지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서머셋 쪽으로 가는데도 수 킬로 동안 어마어마하게 못 사는 정말 난민촌 같은 사람들이 사는데 그 중에서도 또 밀려나는 게 짐바브웨에서 온 난민들이래. 그러니까 쓰레기가 딱 모아지면 <clears throat> 1차 남아공 사람들이 다 뒤지고, 그럼 뒤지고 나면 뭐가 남겠어? 그러고 나면 다시 짐바브웨에서 넘어온 난민들이 그걸 또 뒤진대. 뭐가 있겠어요? 야, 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셨는데 그 왕은 사람들을 억압하고 군림하고 자기의 개인적인 영광을 위해서 이용하러 이 땅에 온 게 아니라 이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의 가장 큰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 그 방법은 뭐냐? 자기가 희생하는데 십자가에 죽는 방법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왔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감사해야 돼. 그래서 우리는 이걸 감사해야 돼. 이렇게 말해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인자가 분명히 왔지요. 섬기려 함이 아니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마지막 네 번째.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크리스마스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누가복음 2장 25절 30절에 보니까 크리스마스가 지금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거기에 보니까 25절 26절에 누구 나오냐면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렇게 말해요. 예루살렘에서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한번 보고 죽는 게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자, 오늘 크리스마스는 진짜 크리스마스가 되기 위해서는 왕, 평화의 왕, 빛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진짜 크리스마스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 거룩하게 태어난 기쁨을 가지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야만 우리 인생이 거룩하게 다시 성탄이 돼요.
크리스마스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만나야 하는 시간들이에요. 우리는 이미도 만났지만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우리가 왕으로 모시고 사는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는 예수님을 품고 영적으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임마누엘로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은 복된 자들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입니다. 뭐? 메리 크리스마스. 기쁘고 즐거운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날입니다. 왜? 그분이 우리의 안에 성령으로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성탄은 세상의 어두움과 흑암 가운데 영원한 생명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만나는 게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미도 만난 것처럼 혹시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예배도 끝나고 혹시 내일 모레 한 주간 동안도 사람들이 즐거워서 흥청거리고 왔다 갔다 하고 뭔가는 씁쓸하고 서운해할 때 메리 크리스마스를 잘 전달하고 나눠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봐야 참 <clears throat> 소생하는 생명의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동방박사의 세 사람이 어떻게 왔냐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갖고 왔어요. 황금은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뿐 아니라 온 인류의 왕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예수님을 여러분의 왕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유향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원래 그분 하나님이셨는데 우리를 구원하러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아들 아기 예수로 오셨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니. 그리고 몰약은 그런데 그분이 십자가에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항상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맺으면서 그래요. 동방 박사들의 경배 네 가지 영적 교훈은 뭐냐면 예수님은 출생 때부터 신기한 별로 인도하신 하나님과 그 별을 따라온 박사들이 즉 하늘과 땅으로부터 왕으로 인정된 것을 우리 가운데 성경을 통해 보여주고 있어요. 그 박사들이 별을 보고 왔지만 구약에, 근데 적어도 이분들은 그냥 완전한 이방인이라기보다는 아마 이미 유대인 가운데 오래전에 포로로 잡혀갔다든가, 그래서 그 포로된 이방인들이 디아스포라 날 메시아가 올 거라고 하는 소망을 품고 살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 고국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에 우리 다 매일매일 체크하고, 우리가 고국에 어떤 소식이 있고 무엇이 있는 것처럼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구약의 하나님 말씀에 오늘 뭐라고 하고 있는가? 자기들이 비록 외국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나라를 회복시킬 것인가? 이런 데 많은 관심을 분명히 가졌을 거고, 그런 속에서 박사들이었기 때문에 성경에 예언된 내용들을 따라서 별을 따라왔으리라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자, 구약의 말씀을 잘 아는 유대 박사들은 메시아에 관하여 지식적으로 알았지만 믿고 순종하지 않았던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이 사람들은 이제 동방의 별을, 박사들은 별을 보고 따라왔고, 또 저 들판에서 양치기 했던 그 목자들도 수많은 지금 헤롯과 함께 왕궁에 있는 지식인들, 성경의 박사들도 있었지만 그들은 알고도 헤롯 왕에게 설명까지 해주고도 말을 타고 가도 한 시간이면 갈 거리, 한 시간도 안 걸리는 거리 그곳에 있으면서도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가지 않았어요. 그런가 하면 수천 킬로를 멀리 왔던 동방의 박사들과 지금 양치기를 하고 있는 저 들판에 있는 목자들은 이 사건이 별을 보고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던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성경의 말씀이 뭐라고 하나, 성경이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내용이 뭔가 믿고 그대로 실천하고 경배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은 먼 여행의 위험도 있었고, 그 다음에 자기 양떼들을 놓고 예수님을 경배하러 가면 혹시라도 손해볼 수도 있는 위치였지만 그런 것보다도 왕 되신 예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경배로 왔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이 크리스마스 날 우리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정말 온 마음 다하여